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 청주의 자랑이죠. 예, 무심천 K3 때부터 그래도 요때 기간에 사람들이 좀 많으시니까 홍보를 하러 왔었어요. 작년에는 아마 창단팀이고 해서 좀 바빴는데 올해는 제가 일부러 가자고 해가지고 선수들 와서 주말 경기 홍보도 좀 하고 선수들도 본인도 본인 알리고 그러라고 이제 유니폼 입고 오라고 했는데 모르겠네요. 입고 올지.
<laughs> 여성분들 위주로 많은데 또 선수분들 비주얼이 좋다 보니까 홍보 효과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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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놈들도 가지 말라고 해도 여성분한테 꼭 가더라고요. 사실 요즘에 A매치만 봐도 여성분들이 워낙 많잖아요. 여성분들이 또 와야 또 자연스럽게 남자들이 또 따라오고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조화가 좋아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희도 좀 비율이 지금 남자가 너무 많은 것 같고 한 8대2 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예.
팀장님 희망사항 아니십니까? 여기 온 게.
네?
여기 팀장님이 오시고 싶으셨던 거 아닙니까?
아니, 저는 전혀 아니고 저는 청주를 알리고 싶어서. 왜냐면은 청주 분들을 아세요. 여기가 좋은 데라. 연인한테는 안 가요 저희는. 예.
아, 예.
남자끼리 여자끼리 이렇게 오는데 연인한테는 안 갑니다.
홍보 맞죠 오늘?
아, 연인한테는 안 가요 저희.
오늘 홍보하러 나온 거 맞죠?
홍보 맞죠, 맞죠.
야.
예. 저는 참 홍보팀이 아닌데 자꾸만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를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선수들이 사실은 휴식 시간 반납하고 이런 데 와서 홍보 활동을 하는 거잖아요. 한번 하자 했을 때 어떤 선수들은 아 너무 좋죠 하고 오는 선수들이 있고 어떤 선수들은 아 피곤한데 하는 수도 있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러면 혹시 그런 마인드 차이가 연봉 협상에도 조금 차이가 반영이 되나요?
예. 많이 되죠.
아 진짜요?
그럼요. 기본 투 자체가 뭐 당연히 해야죠 하는 선수들은 저희도 당연히 오케이 이렇게 고가 평가 좀 체크해놓지만은, 근데 저는 다시 말했지만 구단도 구단인데 자기도 선수들도 PR하는 시대니까 자기가 자기 PR 해야죠.
선수들도 나와서 이렇게 자기 홍보하면 그만큼 또 개인 팬의 시대가 열렸으니까 요즘은.
아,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유니폼을 상의라도 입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저 친구 이름이 있구나 저렇게 알 수가 있으니까.
맞아.
안녕하세요. 충북 청주FC 미드필더를 맡고 있는 30번 김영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충북 청주FC 19번 수비수 김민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북 청주FC 20번 미드필더 이찬우입니다.
저기 팀장님 말씀이 이런 행사 같은 것도 연봉 협상에 굉장히 큰 이제 요소로가 된다 하더라고요.
전혀 아닐 것 같아요.
작년에 제가 엄청 열심히 했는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laughs>
당연히 축구를 잘해야지 기본적으로.
근데 인기 많으면 올라가겠죠.
그럼 뭐를?
이거 뭐라고 하면서 드려야 돼요?
아니 주말에 홈경기 있으니까.
저희 홍보하는 경기 오늘.
많이 찾아와 주세요.
그치. 근데 만약에 진짜 누군가 먼저 알아본다, 나한테 말해. 일부러 티켓 준비해놨으니까.
혹시 저 아세요라고 물어봐야 되겠다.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주세요.
두 개씩. 오케이.
오, 역시 의욕적이십니다.
넣어놓고서.
이거 저희 부모님 드리면 안 되는 거죠?
이건 내 지인 드려야겠다.
아니, 여기서 안 팔리면은 다시 회수해.
저는 좀 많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 일단 내가 붙일 거야.
이렇게 자신만만.
형, 영환이 형 좀 더.
경기 좀 뛰었다 이거? 감량경은
자, 바로 앞에 저기 여자분 두 분 빨리 타겟으로 가봐 빨리. 시작, 스타트.
자, 우선
잘생긴 영환이 형하고 민식이 형 가시죠.
그렇지. 물티슈는 필요하니까 좋아하실 거야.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혹시 충북 청주FC라고 아세요?
저희 충북 청주FC 축구 선수인데 그 주말에 수원 삼성하고 경기가 있어가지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밤양갱은 아니고 삼양갱이라고.
몸에 좋은 거예요, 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충북 청주FC라고 아시나요?
몰라요.
이번 주 일요일 경기 있는데
짤당했는데.
저 이러면 살짝 자신감 하락합니다.
그냥 한번 연인 쪽으로 가볼까? 연인 쪽으로.
연인 쪽으로 그래.
네, 이제 연인 쪽으로 한번. 축구를 약간 좋아하시게 생기신 분이잖아요. 관상을 봐야 된다. 관상을.
저 이번 주 일요일에 경기 있는데 혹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심지어 카드카피 이제 아닌가 보다.
와.
NNN이에요.
아,
네.
아, 그래요?
회사가 여기여서 잠깐 투표 때문에 왔다가.
아, 네.
혹시 이번 주말 경기 오시나요?
가죠.
아.
한 영업도 해서 한 15명 정도 데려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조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이거 삼양갱 저희 스폰서거든요.
저는 여기 물티슈 있습니다.
물티슈 감사합니다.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주세요.
아, 네.
도윤아, 삼촌이 청주FC랑 사진 찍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세요?
우리 올라가야지.
아, 저희 찾아갑니다. 잠깐 기다려주세요.
티켓 드리세요, 형. 티켓 드리세요.
아니, 진짜 커플 제가 티켓 드리겠습니다. 제가.
인지도 플러스 1 됐어요. 인지도 플러스 1.
예.
어떠셨습니까? 소감이?
MBTI가 I다 보니까 이런 게 조금 어렵네요. 많이 쑥스럽고 인지도를 많이 빨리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인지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이 들었고 저희가 좋은 성과를 내야지 많은 팬분들이 저희를 또 알고 저희 경기를 또 찾아와 주실 것 같기 때문에 저희가 경기장 안에서 그리고 경기장 밖에서 팬분들을 봤을 때 더욱더 밝은 모습과 좋은 에너지로 보답을 하면 많은 팬분들이 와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 영환이 형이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형 앞에서 그렇게 해버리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어?
다 해버리면 어떡해요.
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뭐 선수들 고생했죠. 본인들은 인지도 약간 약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그래도 주전 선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알아봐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또 어떻게 또 마침 또 NNN도 한 분 계셨고, 네, 너무 감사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쌓여서 그 지역 밀착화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K3 때는 진짜 이런 말 하면 정말 미안하지만 아무도 못 알아봤어요. 처음에 저희가 여기 신협 입고 뛰었거든요. 이렇게 홍보하러 왔더니 신협 직원이냐고 전혀 못 알아보시는 분이 많았는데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벌써 먼저 알아보시는 분 많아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이게 쌓이고 쌓여서 정말 약간 청주하면은 뭐 충북 청주 FC가 떠오를 정도로다가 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